네, 10번 문제입니다. 10번 문제. 10번 문제. 오른쪽 그림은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일단 뭐 기역하고 니은은 어렵지 않죠? 네, 빨리 볼까요? 기역, 기역. F'A랑 F'B 곱하면 음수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뭡니까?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 X가 B일 때 접선의 기울기니까 X가 여기 있네요. A일 때 접선의 기울기. 얘는 뭡니까? 부호가 음수. F'B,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뭡니까? 얘는 양수. 부호가 다르니까 곱하면 음수다. 기역은 맞다. 딩동댕 이거고요. 네. 그 다음에 니은. 니은 여기서 지우고 니은 F'C가 0인 C 값의 개수는 3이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미분 계수가 0이다. F'C라고 하는 게 C일 때 접선의 기울기인데 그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지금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접선의 기울기 0 된다. 어디? 여기랑 여기랑 여기 있겠네요. 접선의 기울기 0 되는 값이. 그 C값. 여기가 C1, C2, C3. 문제에서는 그 C값들이 A랑 B 사이에 존재해야 되니까, 그쵸? A랑 B 사이에 존재하죠. 몇 개 있다? 3개 있다. 네, 3개 있죠. 그러니까 니은도 참이다. 딩동댕. 마지막 디귿. 디귿. 네, 이거 말이 요거 뭐죠? 네, 평균값 정리죠. 평균값 정리. 그러니까 이제 제가 요 문제를 선정한 이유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디귿 때문에 그런데 평균값 정리를 그나마 이제 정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를 물어본 거고, 모의고사 같은 데에서는 은근슬쩍 나옵니다. 똑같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고르는 문제가. 네. 자, 일단은 평균값 정리를 만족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거인 C의 값의 개수가 3개냐. 별거 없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사실은 평균값 정리를 몰라도 되는데 디귿은. 얘가 이게 뭐죠? 제가 파란 동그라미 친 거? 얘가 바로 뭐냐 하면, 그렇죠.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율. A, FA.
B, FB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네, 평균 변화율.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래프 보시면 A, FA 그 다음에 요 점이 B, FB 인데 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니까 이렇게 이어주면, 그쵸? 이어주면 요 직선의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 그쵸? 네. 두 점 지나는 직선 기울기랑 같아지는 접선의 기울기니까 요 놈이랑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이 여기 하나, 요렇게, 네, 이렇게 하나, 여기 어딘가 두 개, 이렇게 세 개 존재하죠. 이해됩니까? 네. F'C는 X가 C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요 빨간색이랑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세 개 그릴 수 있겠더라. 그래서 이때 요 접점의 X좌표 C1, C2, C3 해가지고 몇 개다? 세 개 존재한다 이거죠. 마찬가지로 C값도 A랑 B 사이에 존재하니까 네, 디귿도 딩동댕 참이다. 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네, 모두 참이 되겠습니다. 네, 풀이 끝!